음악과 함께하는 잔잔한 저녁 혹은 고요한 새벽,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져줄 오늘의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혹시 살면서 단 한 번이라도 세상에서 가장 가까워야 할 어머니 앞에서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기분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머니의 기분에 따라 천국과 지옥을 오가며 예측할 수 없는 감정의 파도 속에서 홀로 버텨내야 했던 어린 시절의 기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어머니라는 존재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세상의 전부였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사랑이 너무나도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하여 평생 지울 수 없는 마음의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어려운 어머니, 그 중에서도 심리학에서 말하는 경계선 성향의 어머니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누군가를 비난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랜 시간 홀로 아파하고 혼란스러워했던 수많은 자녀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상처를 치유하는 첫걸음을 내딛기 위함입니다. 만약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 어딘가를 건드린다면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심리학 전문가들은 경계선 성격장애, 즉 비피디를 가진 어머니들의 특징을 몇 가지로 설명합니다. 혹시 당신의 어머니에게서 혹은 당신의 어린 시절 기억 속에서 이러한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는지 조용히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가장 큰 특징은 내면의 깊은 공허감입니다. 마치 마음속에 거대한 블랙홀이 있는 것처럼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텅 빈 느낌에 시달립니다. 이 공허함은 너무나도 고통스럽기에 이를 채우기 위해 극단적인 행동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감정 조절의 어려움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매우 심하고 마치 고장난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하게 오르내립니다. 사소한 일에도 걷잡을 수 없는 분노를 터뜨리거나 깊은 절망감에 빠져드는 등 감정의 홍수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린 자녀의 눈에는 이러한 어머니의 모습이 마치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어느 조용한 오후, 부엌 식탁에 앉아 숙제를 하던 아이를 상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이 평화로운 그 순간 저녁을 준비하시던 어머니가 갑자기 아무런 이유 없이 냄비를 바닥에 내동댕이치며 욕설과 저주를 퍼붓습니다.
아이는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공포 속에서 생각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나 때문에 엄마가 화가 난 걸까? 그리고 몇 분 뒤 어머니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무렇지 않게 행동합니다. 아이의 마음속에는 깊은 혼란과 죄책감만이 남게 됩니다. 세 번째 특징은 끊임없는 자살에 대한 생각, 그리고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다는 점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약 십일 퍼센트가 실제로 극단적 선택을 하기도 하며 많은 경우 자해를 통해 내면의 고통을 표현합니다. 이는 자녀에게 엄청난 불안감과 책임감을 안겨주는 행동입니다. 네 번째는 항상 배경에 깔려있는 듯한 분노입니다. 이는 자기애성 성격장애, 즉 나르시시스트의 분노와는 조금 다릅니다. 나르시시스트의 분노는 자신의 자존심의 상처를 입었을 때 나타나는 반응적인 분노입니다. 하지만 경계선 성향의 분노는 마치 배경소음처럼 항상 존재하며 언제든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강렬하고 불안정한 대인관계입니다. 특히 연인이나 자녀와 같이 가까운 관계에서 극과 극을 오가는 패턴을 보입니다. 상대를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존재처럼 이상화했다가도 아주 사소한 일로 하루아침에 악마처럼 폄하하고 내칩니다. 너를 너무 사랑해와 너 때문에 미치겠어 사이를 끊임없이 오가며 제발 나를 떠나지 마라고 매달리다가도 상대가 다가오면 밀어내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여섯 번째 특징인 양가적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이들은 버려지는 것에 대한 극심한 공포, 즉 유기 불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누군가와 너무 가까워져 자신의 모든 것이 삼켜지고 통제당할 것 같은 융합 불안 또한 느낍니다. 사랑받고 싶지만 사랑이 가까이 오면 두려워서 도망치는 모순적인 상황에 평생 갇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어머니 밑에서 자란 아이는 어떤 경험을 하게 될까요? 아이는 아주 어릴 때부터 부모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즉, 아이가 부모의 역할을 떠맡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는 어머니의 감정을 조절해주고 기분을 안정시켜야 하는 존재가 됩니다. 어머니는 아이처럼 변하고 아이는 어른이 되어 어머니를 돌봅니다.
또한 어머니는 분열이라는 방어기제를 통해 자녀들을 끊임없이 시험에 들게 합니다. 한 아이는 황금 자녀로 만들어 모든 칭찬과 사랑을 쏟아붓고 다른 아이는 희생양으로 삼아 모든 비난과 잘못을 떠넘깁니다. 물론 이 역할은 수시로 바뀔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어머니의 사랑을 얻기 위해 서로를 질투하고 경쟁하며 가족 내에는 보이지 않는 전쟁이 계속됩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아이가 겪는 가장 큰 고통은 바로 가스라이팅입니다. 어머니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결코 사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잖아 라며 모든 책임을 아이에게 돌립니다. 명백히 비이성적이고 폭력적인 행동을 하고 나서도 아이가 문제를 제기하면 내가 너무 예민한 거야. 그런 적 없어. 내가 잘못 기억하는 거야 라며 아이의 현실인지 능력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아이는 점차 자신의 감각과 판단을 믿지 못하게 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어머니를 매력적이고 활기찬 사람이라고 칭찬할 때 문 뒤에 숨겨진 괴물 같은 모습을 아는 아이는 깊은 혼란에 빠집니다. 정말 문제가 있는 건 내가 아닐까? 세상이 다 틀리고 나만 맞는 걸까? 결국 아이는 세상과 자신을 단절시키고 깊은 외로움 속으로 침잠하게 됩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많은 경계선 성향의 어머니들이 자기애성 성격장애, 즉 나르시시즘이나 심지어 사이코패스적 성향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밖에서는 누구보다 매력적이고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입니다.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묘한 힘이 있고 심지어 무례한 말을 해도 주변 사람들은 원래 저런 분이잖아 라며 웃어넘깁니다. 이 완벽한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모습을 아는 것은 오직 그 자녀뿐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아이는 두 가지 선택지 앞에 놓입니다. 첫째, 우리 엄마는 문제가 있는 사람이야 라고 인정하는 것. 하지만 어린 아이에게 이것은 세상이 무너지는 것과 같은 공포입니다. 나를 먹여주고 재워주고 보호해줘야 할 유일한 존재가 불안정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아이는 생존의 위협을 느낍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아이들은 두 번째 선택을 합니다. 문제는 바로 나야. 내가 나쁜 아이라서 엄마가 저러는 거야.
이 선택은 당장의 생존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아이의 내면에는 평생을 따라다니는 내재화된 나쁜 대상을 심어놓게 됩니다. 이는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비난하고 질책하는 목소리입니다. 너는 부족해, 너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너는 결국 실패할 거야 와 같은 이 내면의 목소리는 성인이 되어 사회적으로 아무리 큰 성공을 거두어도 사라지지 않고 삶을 좀먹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는 걸까요? 다행히도 전문가들은 희망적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경계선 성격장애는 나이가 들면서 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진단받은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삼십오 세 이후에는 더 이상 진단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뇌의 신경가소성, 즉 뇌가 스스로 재구성하고 적응하는 능력 덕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변증법적 행동치료와 같은 효과적인 치료법도 개발되었습니다. 일 년간 꾸준히 치료받을 경우 절반 이상이 진단을 벗어날 수 있을 정도로 예후가 좋습니다. 물론 어머니가 나이가 들어도 행동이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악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경우 경계선 성향은 완화되었지만 함께 가지고 있던 나르시시즘이나 다른 성격 문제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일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마치 투명 망토가 벗겨지자 그 뒤에 숨어있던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것과 같습니다. 경계선 성향의 어머니 밑에서 자란 성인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알아차림입니다. 어린 시절의 고통이 결코 당신의 잘못이 아니었음을 깨닫는 것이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당신이 느꼈던 혼란, 분노, 슬픔, 죄책감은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인지행동치료를 통해 당신을 괴롭히던 내면의 부정적인 목소리를 제거할 수 있고 정신역동 치료를 통해 흑백 논리로 세상을 보던 분열의 방어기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얼마든지 새 것처럼 건강한 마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이야기처럼 느껴졌다면 크리스틴 앤 로슨이 쓴 경계선 성향의 어머니 이해하기와 같은 책을 통해 더 깊은 이해를 얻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상처는 치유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믿고 자신을 돌보는 것을 멈추지 마십시오. 예측 불가능한 사랑의 폭풍 속에서 살아남은 당신은 그 누구보다 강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해는 치유의 시작이며 당신은 이미 그 첫걸음을